똑똑하게 전기 절약해주는 스마트 조명 3종 추천! 당신의 공간이 스마트하게 빛나는 경험을 원하신다면 스마트 센서 LED 조명 천장용을 만나보세요. 어두운 복도에서 스위치를 찾아 헤매던 시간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혁신적인 센서 기술로 자동으로 밝혀지고 꺼짐으로써 매일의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거실과 실내 통로에 설치하기 적합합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유도 조명 기능 덕분에 밤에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다고 극찬받고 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삶으로의 초대. 지금 바로 스마트 센서 LED 조명을 통해 경험해보세요. 어둠 속에서도 마치 마법처럼 자동으로 밝혀지는 빛을 경험해보세요. 이제 어두운 차고나 복도에서 스위치를 찾느라 고생하지 않아도 됩니다. LED 모션 센서 조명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인체 적외선 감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고나 복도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자동으로 조명이 켜집니다. 스위치를 더듬을 필요 없이 어둠 속에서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간에 최적화된 이 조명은 당신의 생활에 새로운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아주 잘 포장돼 있어서 기분이 좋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합니다. LED 모션 센서 조명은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고 일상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스마트 LED 천장 조명으로 공간의 매력을 극대화하세요. 침실에서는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 주방에서는 생동감 넘치는 밝기를 원하시나요? 스마트 조명은 당신의 공간을 마법처럼 변신시킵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 스마트 LED 천장 조명 하나로 모든 분위기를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초박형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세 가지 색상의 조명을 원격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침대에 누워서도 간편하게 빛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 이제는 복잡한 설정 없이 손끝에서 제어 가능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세요. 스마트 LED 천장 조명으로 일상 속 공간을 특별하게 변모시키세요. 이 제품이 제공하는 독특한 경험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